오늘 첫 출근입니다. 이제 저는 오늘부터 가산 디지털 단지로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역을 와서 서울역에서 이제 서동탄 타고 신창을 타야 돼요. 너무 기가 벌써 쫙 빨렸어요. 와, 진짜. 그 친구가 말하기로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여섯 시면 핸드폰이 안 터진다고 합니다. 사람이 그렇게 많아가지고 제가 오늘 혹시 몰라서 한 시간 일찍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아홉 시까지 출근했는데 여덟 시 십 분에 도착을 해서 비가 오고 너무 일찍 왔는데요? 오십 분이 남았어. 이 번으로 나가서 들어가야 돼. 잘할 수 있겠죠? 너무 많이 왔는데? 시간이 한 오십 분 남는 정도로 맥도날드 먹어야지. 맥도날드 배고파. 맥도날드 맥모닝 먹을 수 있잖아. 개기득. 아, 좋네. 가산. 세로 이건 콤보 베이컨 에그 맥머핀 세트 사이드. 출근 첫날 너무 일찍 왔고 비가 오고 배고파서 긴장감 하나도 없이 맥모닝 오는 인턴의 하루. 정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윾샤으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첫 인턴으로 출근하는 날입니다. 제가 어느덧 사 학년 이 학기에 접어들게 되었고 학점도 다 채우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곧 취준을 해야 되는 시기죠. 곧이 아니라 지금부터 취준을 해야 되는 시기여가지고 이래저래 고민을 하고 있다가 사 학년 이 학기에 학교를 다시 돌아가서 조금 들으면서 자격증이나 이런 걸 준비할지 아니면은 기회를 활용해가지고 대학교에도 현장 실습이라는 연계형 인턴 생활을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고민을 하다가 이걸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고 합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장 실습을 하게 됐는데 현장 실습에도 정말 다양한 기업이 있습니다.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준비하면서 교환학생에 가 있다 보니까 대면 면접을 못 갔습니다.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보여주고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제출한 다음에 비대면 면접을 허용해주는 기업들에 한해서만 지원을 할 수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교수님과 상의도 하고 이제 기업 인사 담당자님이랑 계속 연락을 하면서 비대면 면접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 제가 오늘 출근하게 될 곳입니다. 한국에 온 지 이 주 만에 열심히 놀기도 했지만은 현실감 있게 다시 돌아와서 하려고 합니다. 맥머핀에는 무조건 해쉬 브라운을 따로 먹는 게 아니라 같이 넣어서 먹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첫 출근을 하게 되었고요. 또 긴장이 되네요. 잘할 수 있겠죠? 맨날 일찍 가서 여기 먹고 하면 되겠는데요? 좋은데? 주변에 이제 취업한 친구들도 있고 이제 인턴을 이미 한 친구들이란가 아니면 전문 시험을 공부한 친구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. 근데 저는 아직까지 제 진로를 확실하게 정하진 못했지만은 패션 관련 직군이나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가는 기업은 어떤 특정 기업의 마케팅 부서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. 정확한 직무나 업무에 대해서 아직, 아직 출근 안 해서 모르겠지만은 잘 맞겠죠? 맞아야 되는데. 또 좋은 게 있네. 아침 일찍 오니까 이것도 먹을 수 있지만은 사람이 거의 없네요. 생각보다. 솔직히 말하면 조금 삭막해요 지금. 다 회사들 건물이잖아요. 삭막해요, 삭막해. 벌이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이제 저도 스스로 해야죠. 아침을 먹는 편이 아닌데 첫 출근이 긴장해가지고 이제 안 먹었고 저녁을 맥도날드는 못 참잖아요. 스낵까지 시켰습니다. 제가 또 알바는 되게 많이 해봤단 말이죠. 솔직히 말해서 걱정되진 않아요, 회사 생활이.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알바하면서도 깨달은 거는 같이 일하는 사람이 되게 중요하다. 팀원분들, 혹은 사-, 사수분들, 선배님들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분들이 좀 같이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, 제발. 이것도 스낵 맛있게 먹는 게 여기다가 감튀를 넣은 다음에 sweet chili 소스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막막하네요. 맨날 여기 와야 된다는 거잖아요. 한 삼십 분 남았거든요. 일찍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? 들어가는 게 낫겠죠? 주변에 보니까 막 맛집이 진짜 많아요. 점심 저녁을 야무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하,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 첫 인턴, 첫 직장 생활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퇴근하고 중간에 켤 수 있는 상황이 온다면은 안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키는 것도 예의도 아닌 것 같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안 켤 줄 알았죠? 켰습니다. 너무 일찍 왔어요. 아무도 출근 안 했는데 와 있다가 지문으로 들어오는데 하고요. <laughs> 따라 들어가고 지금 회사에 아무도 없습니다. 저 한 분 계시고 저 혼자 있고 생각보다 함께하는 팀원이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최소 열여섯 명의 목걸이가 있어서 일 등으로 오면 보너스 점수 아닌가요? 개이득 잘할 수 있겠죠? 나름 저 뒤에 이렇게 막 상패들이 많아요. 그 말은 즉슨 좋은 기업이다? 괜찮은 직장이다 아닐까요?
Eight hours later.
아, 퇴근을 했습니다. 아, 약간 뭐랄까 스스로 성장하는 느낌? 이지랄. 오전에는 하루 종일 오티를 했고 오후에는 팀에 배정돼서 자리 잡고 업무 익숙해지는 거 했는데, 재밌는 사실은, 웃긴 사실이겠죠? 구월 이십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제주도 출장을 갑니다. 현장 실습생이라서 이런 출장이나 외근이나 지방 이런 거 가는 거는 본인 자율 선택에 맡긴다고 하시는데 기회일 것 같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간다고 했더니 좋다고 하셔서 가게 될 것 같고, 제가 부-, 속한 부서가 마이스라고 엠아이씨 부서인데 포럼, 회의, 이런 행사 같은 거를 좀 총괄하는 운영이랑 기획 그리고 총괄까지 하는 느낌이어서 의전까지도 하고, 약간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했던 홍보대사랑 업무가 좀 약간 비슷해요. 그래서 좀 잘 맞는 느낌? 일은 더 해봐야 알겠지만은 퇴근길을 가서 일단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이 쫙 빠지네. 퇴근길도 지옥철이래요. 뭘 하시고 자시고 떠나서 그냥 멍 때리면서 왔습니다. 멍 때리면서 핸드폰도 안 했어 심지어. 멍 때리면서 지티엑스 타고 멍 때리다가 이제 버스 타고 멍 때리고 왔더니 엘리베이터에서 잘 것 같은데요? 지금 일곱 시 반인데도. 어. 어. 한 게 없지만 빡셉니다. 점심도 대표님 맛있는 거 사줬고 오후에 뭐 업무를 많이 배정받지는 않았어요. 앞으로 이런 걸 할 거다. 제가 느끼기에는 아직까지는 적성에 맞습니다. 이게 또 사회생활이구나 라는 걸 또 한번 깨달으면서 해봐야죠. 사 개월 동안 열심히. 근데 그 와중에 인턴만 할 수가 없으니까 컴활도 따야 되고 오픽, 토익도 다시 한번 봐야 되고 다 이제 만료가 됐거든요. 야, 이거 어떻게 하시죠 사람들? 여러분들 역시 밥벌이가 쉬운 게 아니에요. 그쵸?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해도 이백만 원밖에 못 버는데 언제 연봉 일억 찍죠? 별거 없는 영상이긴 한데요. 찍어봤고요. 이 주 있다가는 하프마라톤 뛰어야 되고 한 달 반 있다가는 또 풀마라톤 뛰어야 돼요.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? 과거에 나한테. 오늘도 봐주셔서 <laughs> 감사하고요. 이제 뭐 윽샤으쌰가 아닌데 나한테 윽샤으쌰 해야 돼요 그냥. <laughs> 인턴 생활 한번 제가 또 추후에 회사 다니면서도 익숙해지고 팀 분위기도 봐가면서 좀 괜찮다 싶으면 중간중간 같은 동기 친구들이랑 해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했을 때 엔프제예요 제가. 그래서 좀 이렇게 활발할 것 같잖아요. 근데 제가 또 그 초반에 낯을 엄청 가립니다. 진짜 사람들이 보면은 어? 아이세요? 이렇게 할 정도로, 여러분 또 안 믿으실 거 아는데 어, 아이세요? 이 정도로 어? 엔프제인데 하면 어? 엔프제라고요? 이렇게 할 정도로 놀라시거든요. 근데 진짜 조용히 있었으니까 내일도 출근, 모레도 출근, 이걸 사 일을 더 해야지 쉰다는 거잖아요 주말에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, 이게 인턴이랍니다. 그냥 기가 쫙 빨린.
살이 빠질 수밖에 없는데? 다이어트 안 해도 되겠다. 게이드. 안녕.